네. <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이 어, 이게 너무 이럴 때 있을 겁니다. 무기력할 때, 그리고 어, 갈등될 때, 내 자신이 갈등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과 갈등되기도 하고, 또 염려, 미래가 자꾸 불안하고 염려가 된다. 그리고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좀 공허하다. 어, 그런 렘넌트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영적 문제라고 하지만 나에게만 있는 특별한 어떤 영적 문제가 있다. 이런 렘넌트 있을 겁니다. 렘넌트인데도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절대 속지 마세요. 이게 렘넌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짜 자녀들에게는 발판이다. 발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사, 이게 실제 사실인데 언제 누려지냐? 언제 발견되냐? 실제로 언제 내 것이 되냐? 이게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할 때 이런 것들이 나에게 발판으로 와져 있다는 사실이 보여지고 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하루에 오 분 무조건 기도하세요. 하루에 오 분. 여러분, 많은 것을 하는데 이 시간은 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이 모든 것이 나에게 흑암으로 확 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오 분 기도를 회복하면 이 모든 것이 발판의 축복으로 보여져요. 이번 한 주 동안 반드시 오 분의 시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 지금 서밋 체크리스트 하잖아요. 너무 다들 잘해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한 두 달, 세 달 넘어가니까 매너리즘에 갇혔죠. 그냥 막 숙제하듯이 내고 뭐 이렇게 묵상 잘 안 하고 이럴 수 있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특별히 어, 난이도를 높이기로 했어요. 이번 주는 그대로 거의 비슷하게 하는데 어, 삼오늘을 하고 반드시 아침에 선생님 그 반톡에 올려야 돼. 어, 밤에 한꺼번에 하지 말고 어, 삼오늘을 아침에 올려야, 반톡에 올려야 그게 점수가 카운트가 됩니다. 그리고 점, 낮에는 실제 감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 말씀을 묵상한 내용이 있잖아요. 아침에 삼오늘을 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낮을, 낮 시간을 살면서 그 말씀을 기준으로 감사한 부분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걸 찾아서 적어보세요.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좋지만 감사하죠. 집중이 잘 됐다. 그럼 감사한데 한번 아침에 했던 삼오늘을 기준으로 감사를 적어보자. 그 밤에는 그 복음 성구들 있죠. 전도사님이 이렇게 쓰라고 해주는 복음 성구를 실제로 묵상하면서 적어보는 거예요. 그 성구들의 내용의 기준은 항상 예수가 그리스도, 그 기준으로 복음 성구를 지금 적어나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밤에는 이제 낮에 그 감사와 그 성경 구절을 쓴 것을 찍어서 밤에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찍고 저녁에 찍어서 그걸 올려야 그 하루에 점수가 카운트 됩니다. 이번 주까지는 그렇게 하고요. 다음 주에는, 다음 주부터는 아침에 삼원을 한 것을 어, 청소년부 전체 톡에 올릴 거예요. 그냥 그때는 어, 교사들도 다 같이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교사들도 같이 되어 있어야 일 점 일 딱 올려, 올려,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봅시다. <laughs> 네. 아멘 하셨습니다. 아, 네. 이 모든 것이 렘넌트에게 발판이다. 기도를 누리면 어떻게 되냐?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렘넌트 전도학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여러분 항상 여기에 흔들리잖아요. 사람의 말. 사람의 말을 참고해야죠. 참고하고 들어, 듣고 그것을 가지고 배울 것도 있고 하지만 사람의 말에 흔들린다. 흔들리는 상태다. 이건 틀린 거예요. 사람의 말을 듣고 참고할 수 있어야지, 그 힘이 있어야지 이 말에 이리저리 휘둘린다. 그거는 지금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 곧 듣는 것. 그리고 여러분 또 어디에 흔들려요? 여러분의 현실. 여러분 교회에 있다가 집에 가면 또 그 현실에 흔들리고, 학교 현장 가면 친구들에게 흔들리고, 또 개인에게 와 있는 그 문제, 사건 거기에 흔들리고 이러잖아요. 현실은 이 보이는 것.
여기에 자꾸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와 있는 그 문제, 이 문제는 사실 느끼는 거죠. 문제를 문제라고 안 느끼면 괜찮은데 문제 느낀단 말이에요. 자, 이 기도를 할 때 이게 이 상태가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이 사람의 말에 흔들리던 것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기준 되어져서 진짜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 오 분 회복했는데 이 내가 현실을 보는 것에 자꾸 흔들렸는데 여기 안에서 영적인 사실을 보는 거예요. 지금 렘넌트 때는 이걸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 응답이 뭐냐? 이게 실제 나의 영적 상태 최고의 발판이구나. 이걸 보면서 이걸 누리는 게 렘넌트 때 진짜 응답이에요. 그때 사실 눈에 보이는 응답들도 따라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걸 준비하는 시간표다. 렘넌트들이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느끼는 것은 답으로 나와지는 거예요. 기도할 때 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럼 기도 오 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하던 거 있잖아요. 삼오늘. 아침에 삼오늘 할 때 강단, 청소년부 메시지, 또 여러분들 기도 수첩하는 렘넌트 있으면 하세요. 그것을 가지고 그 안에서 발견되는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되는 말씀 하나 찾고 그것을 기도로 연결하고 전도, 오늘 현장에 나가는, 그래서 오늘의 계획되어 있는 만남, 그리고 그 전도라는 것은 오늘을 살 때 전도를 기준으로 살겠다는 그 기도 제목을 붙잡는 거예요. 그것도 삼오늘 여러분 나름대로 이번 한 주 동안 간단하면서 또 확실하게 명확하게 한번 계속해서 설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 동안 기도 오 분 삼 분을 한번 실천해보는 모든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전 기도의 비밀이었어요. 기도는 나의 영적 상태를 살린다. 영적 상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눈에 와지는 뭐 현실이 바뀌어지고 뭐가 해결되고 내가 바라던 것이 성취되고 이게 응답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모든 것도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평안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 영적 상태가 인간이 발휘할 수 최고의 힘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고 나가면 그러면서 끝납니다.
영적 상태. 기도는 영적 상태를 살린다. 그래서 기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과 또 우리는 훈련이 참 많아요. 아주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다 지금. 강단, 청소년부, 뭐 소화기도 바쁜데 세계 뭐 선교대회도 나오고 뭐 더블유알씨도 이제 곧 할 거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 많은 가운데서 늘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포인트, 기준이 뭐냐? 나에게만 주시는 그 말씀을 계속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나를 여기에 앉혀놓고 이 시간 나를 여기에 부르시고 나에게만 주시는 그 말씀이 뭐냐? 그게 발견되어지는 것이 예배, 성공의 기준이에요. 그것을 놓고 자꾸만 질문하면서 듣다 보면 여러분들 집중됩니다. 그리고 발견되어질 때 기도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을 발견할 수 있는 묵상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라는 거예요. 이걸 발견해야 여러분들 기도 힘을 누릴 수가 있어요. 진짜 힘, 참된 힘. 여러분, 말, 하나님은 말을 되게 잘하는 사람을 그렇게 크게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 그 사람을 그렇게 크게 쓰지 않아요. 물론 쓰시, 하나님 다 쓰시는데 가장 필요한 사람, 하나님에게 필요한 사람이 뭐냐? 영적인 힘이 있는 사람, 영성 있는 사람을 쓰신단 말이에요. 영적인 수준이 높은 사람을 하나님 쓰시, 크게 쓰시는 거예요. 이 영성을 키우려면 어떻게 되냐? 정확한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분명히 누려지는 타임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내가 점점 더 말씀으로 견고해지는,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현실에 자꾸만 흔들리지 않고 문제에 자꾸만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응답은 영적 상태다. 이 사실을 반드시 렘넌트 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힘이 있는 자가 하나님 뭘 하시기 원하시냐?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 참된 빛의 영향을 주기를 원하세요. 이 영성 있는 자가 영향을 주는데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내가 공부도 못하고 사실 뭐 인간관계도 그렇게 잘 못하고 그러는데 나를 통해서 뭔가가 흐름이 바뀐다. 그게 영적인 힘이에요. 그럼 상관없어요. 거기서부터 참된 응답들이 다 몰아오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인 힘이 가장 중요해요. 조급해하지 말고 영적인 힘을 갖추는 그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상황을 잘 아세요. 여러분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잘 아세요. 여러분 자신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을 일단 믿으세요. 그 하나님 뭐라 그러셨냐? 그럼 아시면 좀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시면 좀 제대로 어? 미리미리 좀 나 문제 없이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질문해 보시고 분명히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을 언약을 주셨어요. 그리고 다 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 나의 백성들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그래야 너희들이 나로 여호와인 줄 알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또 예레미야 삼십삼 장 보면 기도의 원리가 나와 있어요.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어요. 문제 가운데 갇혀있죠. 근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게 기도의 원리예요. 자, 첫 번째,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응답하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내 기준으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다 잘 아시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기준보다 더 큰 응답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귀신의 역사는 우리가 막 바라는 대로 소원대로 다 이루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팍 무너뜨려요. 무당에게 완전히 사로잡히게 만들어서, 스님에게 완전히 사로잡히게 만들어서 그렇게 팍 쓰러뜨린단 말이에요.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했는데 로또가 당첨돼. 무당이 찍으라는 숫자대로 찍었어. 된 거야. 이제 그때부터 무당은 나의 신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종 당하는 거예요. 여기, 그럼 여기 그 돈 여기다 다 내야 더 큰 복 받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내게, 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일어나는 일은 구원의 역사예요. 여러분들이 정체성을 딱 회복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은 전도자다. 내가 전도를 기준으로 삶을 살고 나의 기준을 맞출 때 하나님께서 참된 응답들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기도로 응답하시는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영혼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방향 맞출 때 참된 응답을 누릴 수가 있다. 여러분들 지금 기도하는 기준이 뭡니까? 공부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뭐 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고, 그것들을 잠시 내려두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 조용히 질문하면서 나의 정체성을 한번 생각해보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삼 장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는 중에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만나서 역사를 일으키고, 바울이 전도하러 가다가 완전히 길이 다 가로막힌 거예요. 그때 드로아라는 지역에서 밤에 하나님 앞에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 이렇게 길이 다 막혔을까요? 다 질문했겠죠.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셔서 마게도냐로 인도하시고 정확한 성령 인도를 받게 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에 이 주의 백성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 기도하다가 그 응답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선생님들에게 좀 주시, 드리는데 어, 우리 렘넌트들을 두고 진짜 기도를 시작하세요. 그때 렘넌트에게 정확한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어, 이게 있어야 돼요. 영성, 영권, 그리고 렘넌트들에게 줄 수 있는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이 두 개를 갖추게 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기도에 대한 메시지는 많이 듣는데 실제로 안 해요. 우리 오늘 본문에서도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렘넌트들도 현장에서 친구들을 만나잖아요. 여러분들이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 그 친구들에게 중요한 답을 주는 사람이 됩니다. 또 친구들뿐만 아니라 만나는 선생님들에게까지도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학업 성적이 그 기준이 아니라 영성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에 실제 누려라. 실제 시작해라. 렘넌트들이 고민을 막 말해요. 내가 앞으로 뭐 해야 될지 뭐 이런 고민 저런 고민 얘기하는데 렘넌트에게 묻고 싶어요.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 실제 이것을 하는가? 그것을 실제로 지금 뭐 우선으로 하고 있는가? 그거 먼저 회복하고 그 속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위기나 문제, 갈등 만난단 말이에요. 이때 하나님, 이것을 이렇게 저렇게 회복, 해결해 주세요. 이거 말고 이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뭡니까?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실수 안 하십니다. 절대 주권자의 하나님은 여러분들 실수 없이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진짜 계획이 뭔가, 절대 계획이 뭔가 질문하는 거예요. 그걸 붙잡을 때 나에게 실제로 그 언약이 발견되는 거예요. 이 언약 발견됐을 때 여러분들 성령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질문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대화하는 기도, 이게 돼야 돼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말고요. 계속 강조하죠. 바울은 사람들을 다 고쳤어요. 다 치유했어요. 근데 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병만 치유하지 못했어요. 바울은 간질이라는 심한 간질을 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병을 가지고 하나님께 세 번 집중해서 간절히 기도해요. 처음엔 뭐 낫게 해달라, 왜 주셨으면 뭐 이런 기도를 했, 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 말씀을 듣고 바울이 아, 하나님께서 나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중요한 축복의 가시를 허락하셨구나. 그래서 바울은 내가 자랑할, 바울 엄청난 사람이에요. 뭐 배경도 빵, 빵빵하고 막 공부도 잘하고 그랬는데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가 자랑할 것은 있다면 내 연약함 뿐이다. 내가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의 그 강한 역사가 더욱더 나에게 임하여질 것이니까. 온전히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실 거니까 바울이 참된 복음의 능력을 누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병, 질병이 혹시 찾아오거나 살면서 뭐 그런 문제를 만났다. 절대 불안해하지 마세요. 더욱더 복음 깊이 누리는 그 속으로 들어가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 응답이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고 여러분들에게 그 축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더 큰 응답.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응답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서밋. 여러분들 뭐 학업하고 있는데 학업의 서밋 말고요. 진짜 영적 서밋을 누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살아갈 세대는 이공삼공, 이공팔공 세대. 지금 있는 직업들 엄청난 속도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선생님들이 막 이런저런 기준을 가르쳐 주지만 참고하고 갇히지는 마세요. 정말 영적 서밋의 축복을 깊이 누리면서 준비하, 이 세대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 응답을 모든 렘넌트들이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청소년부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기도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 서밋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